샬롬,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아멘. 아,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찾아가서 그들과 이제 조약을 맺었습니다. 아, 이 소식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전해졌을 때 가나안 사람들은 당연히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기브온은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히위 족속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기브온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 이 절 말씀에 왕도와 같은 큰 성이다. 마치 한 나라의 수도 같은, 물론 뭐 오늘 같은 나라는 아니고 작은 도시국가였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그 나라를 대표하는 어떤 그런 수도와 같은 왕도와 같은 성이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그랬습니다. 다 용사였습니다. 아, 가나안 안에 이제 전쟁이 나게 될 때 이 기브온 사람들은 어떤 용사처럼 그 전쟁에 나아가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야 하는 그런 어떤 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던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브온 사람들이 제 발로 이스라엘을 찾아가서 그들의 종이 되기로, 살려주는 대가로 종이 되기로 조약을 맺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가나안 족속들에게는 첫째는 충격이고, 그 다음에 배신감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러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다른 족속, 아모리 족속 사람들이 예루살렘 지역을 차지하고 있던 아도니 세덱이라고 하는 왕과 더불어 이 다섯 왕들이 이제 이 배신을 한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이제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을 하게 되었죠. 기브온은 히위 족속이고 지금 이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은 아모리 족속입니다. 아모리 족속은 요단 동편에도 있었죠. 요단 동편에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절반이 차지했던 땅이 바로 이 아모리 족속의 왕들이 다스리던 땅이었습니다.
또 일부가 이제 이 가나안 땅의 이 산악지대를 중심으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이 지금 연합군을 이루어서 배신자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자, 기브온 사람들은 급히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이스라엘은 그 소식을 밤새, 그들이 지금 진영을 삼고 있던 길갈은 요단강 옆에 매우 낮은 지역이고, 지금 이 기브온과 전쟁이 일어난 이 기브온은 높은 지대에 있기 때문에 밤새 올라와서 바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되는데, 자, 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 싸움에서 이기게 되고, 어, 이제 전쟁에서 패한 이 아모리 연합군들이 도망을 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려서 그 우박에 죽은 사람이 칼에 죽은 사람들보다 훨씬 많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태양이 멈춘 사건이죠. 기브온 위에 여호수아의 기도를 통해서 기브온 위에 태양이 머물러서 아모리 족속을 전멸시키는 그런 큰 전쟁의 승리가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죠. 십사 절 뒷부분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다 하는 분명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은 일 차적으로 기브온을 구하기 위한 전쟁이었죠. 기브온은 어떻게 보면 여리고에 살았던 기생 라합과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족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주셨다는 사실을 고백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항복을 결정했고, 비록 거짓된 방법을 동원했지만 자신들은 강한 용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어떤 저항도 없이 완전히 항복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대해서 자신들이 그 두려움을 가지고 용사였다 하더라도 자신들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맺은 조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런 기브온을 이스라엘이 어려움에 당한 그들을 못 본 척 할 수는 없었죠. 하나님의 이름을, 이름으로 맺은 조약에 근거해서 그들을 죽이지 않았던 것처럼 다른 민족들에 의해서 죽을 위험에 있는 그들을 못 본 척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 때문이었죠. 그 약속을 지키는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 전쟁에서의 승리의 의미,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의미를 이렇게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에, 그러나 이 싸움은 언젠가 이스라엘이 찾아가서 그 아모리 족속들의 성읍들을 무너뜨려야 하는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에, 그런데 이들이 함께 연합군으로 다 모여 있었기 때문에 이들과의 싸움은 마땅히 이루어져야 하는 가나안 족속을 멸하는 싸움의 그 연장선에서 볼 때 역시 그 땅을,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기브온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다시 한번 생생하게 경험하죠. 우박을 내려서 죽이시는 일, 그리고 태양을 멈추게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과 그로 인한 하나님에 대한 큰 두려움을 더욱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 종으로서 비록 살아있긴 하지만 이스라엘 안에서 종인 그들은 더 이상 히위 족속 기브온이라는 모든 정체성을 이미 다 버린 사람들입니다. 종은 자기가 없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전쟁은 모두가 죽는 전쟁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가나안 족속들은 물론이요. 그리고 종이 된 기브온도 이미 죽은 것이나 죽은 자들이나 다름이 없죠. 자기의 정체성을 다 포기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이 이루셔야만이 승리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전쟁 앞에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도 자랑할 것도 없는 그러한 자들이죠. 하나님이 이루시는 전쟁은 그래서 모두가 죽는 그런 전쟁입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며 영적 전쟁을 승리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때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에 영적 전쟁, 그 모든 싸움에서 우리 자신에게는 어떤 자랑도 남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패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도 스스로 어떤 자랑도 찾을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남는 그러한 전쟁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어진 자리에서 영적 전쟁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로 하나님만을 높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며 우리 앞에서 펼쳐지는 영적 전쟁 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며 오늘도 하루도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며 승리를 주신 하나님만을 높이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